이거는 그곳이지.
사, 사람을 홀리는데?
티비를. 야, 여기 여기에 야시장이고. 급하게 찍는다고? 여기입니다. <laughs> 사장님 얼굴 안 나오게. 좀 넓게 나와지. 아니 위로 이렇게 좋다 이가. 아니 너무 위로 들었어.
드십시오.
<laughs>
나 진절머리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리고 형제가 서문시장
대구 형제가. 자, 오늘 어, 서문시장 투어는 아니고 한 군데 가서 이제 포장을 해서 밖으로 나오면 좀 위험하니까.
그냥 한 군데 딱. 네. 오늘은 이제 옛날에 한번 딱 떴다가 어디 방송 프로그램에서 잘못된 그걸 전달해가지고 같은 모든 대왕 카스테라가 한 번에 다 장사를 다 망했잖아요.
어, 지금 많이, 음, 어, 어,
식용유가 들어간다.
음.
세상에 빵에 식용유가, 식용, 식용유를 넣다니 말이 되느냐.
네.
식용유를 들이붓는다. 이런 식으로 심지어 빵을 만졌더니 손에 기름이 묻더라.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하고 첨가물도 들어간다.
예. 예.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하니까 시청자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나중에 이제 전문가들이 다시 반론을 했는데 빵에 식용유 넣는 거는 별다른 일이 아니다.
음. 음.
넣을 수도 있는 거다. 그런 빵은 원래 만졌을 때 손에 기름 묻는 거고 특별하지 않다. 몸에 해롭지도 않고.
진짜 그 힘든 와중에도 꿋꿋이 버텨서 지금까지 장사를 하고 계신 대왕 카스테라, 대구에 있는 서문시장에 있는,
음, 그치. 예, 그렇지. 어, 여기 좋다. 들어가 볼까? 뒤로 가자. <laughs> 자, 자, 예.
어디로 가는 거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런 영상을 네, 찍게 되었습니다.
어, 어, 인정. 어, 예.
네.
이제 가서 어떤 느낌이다 보여드리고,
자, 철저한 손 씻기와 마스크는 필수입니다.
네, 진짜로.
겉과 속이 다, 겉과 속이 다른 사람, 이런 사람들 걸러내야 됩니다.
<laughs> 아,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음.
네, 어, 빠그
서문시장의 대만 카스테라. 아,
보시죠?
이거는 그곳이지.
뭐죠?
되게 이쁘다.
양귀비인가?
야, 이 비를.
사, 사람을 홀리는데. 와, 여기 또 크리스찬 디올 제품이 또.
<laughs> 여기다, 여기다. 어, 여기입니다. <laughs> 급하게 찍는다고? 여기입니다. <laughs>
사람 얼굴 안 나오게. 아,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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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전화드리고 왔었는데, 네.
네네네네.
엄마의 추억은 살 수 없지만 카스테라는 살 수 없습니다. 아, 어, 있습니다.
살 수 있습니다.
<laughs>
예. 클립으로 보일 거죠?
대왕 카스테라는 이제 반죽하는데 사십 분, 어, 이제 저온에서 두 시간. 하지만 이제 치즈 카스테라 같은 경우에는 저온에서 세 시간 정도의 작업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카스테라 종류는 이제 카스테라, 생크림 카스테라, 치즈 카스테라가 있는데, 어, 생크림 카스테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스테라 안에 생크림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따로 생크림을 담아서 줍니다. 어, 이 생크림은 직접 만들기 때문에 다른 집 생크림보다는 당도가 낮다고 합니다. 사장님 말로는 기본 빵 자체가 이제 계란 단맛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조화를 위해 당도가 낮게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또한 요 카스테라는 바로 먹었을 때와 식혀서 먹었을 때의 식감과 맛의 차이가 있는데 사장님 개인적으로는 냉장고에 식혀서 먹는 게 더 맛있다고 합니다. 식혀서 빵을 자른 후 이제 생크림을 바르고 그 위에 딸기잼까지 바르면은 거의 딸기 케이크와 맛이 흡사하다고 하네요. 어, 따뜻한 것은 이제 식감이 좋으나 계란향이 조금 강한 편이니 취향에 따라 식혀 드시거나 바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식감 자체는 따뜻한 게 훨씬 더 좋았습니다. 애경님이랑.
<laughs> 오, 좋아. 아, 좋아. 여기, 여기는 얼마나 됐어요?
저희가 올해 사 년 차?
사 년 차요?
네네. 여기 서문시장 불날 때 저희 오픈했었거든요.
예전에 한번 그, 아,
아, 네.
그래서 인테리어 하는데 갑자기 불나가지고 저희 막 인테리어 못하고 오픈
네.
아,
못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했는데 하고 나서 또 한 두 달 뒤가 세 달 뒤에 갑자기 또 계란 파동 일어나고 바로 다음에 또 카스테라 파동 일어나고.
아, 예, 그때 진짜 힘들었잖아요.
네.
카스테라 파동 때.
네. 그때 진짜 저, 저희 진짜 힘들었어요.
아,
여기 들어, 들어오기도 여기 들어오기도 힘든데 시장에.
아, 근데 요즘엔 또 다시 장사 잘 되지 않아요?
그랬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또 갑자기.
아, 또 바로 먹는 거랑 또 놔뒀다가 먹는 거랑 또 맛이 또 다른 맛이 딱 하던데.
네, 차게 저는 개인적으로 따뜻할 때 계란향 많이 날 때보다는 이렇게 한 김 딱 식어가지고 차갑게 냉장고에 넣었다가 먹으면 약간 치즈 치즈 수플레 같은 느낌이라서 그게 더 좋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음, 맞아요.
근데 제 주위에도 대부분 어르신들도 차게 드시는 게 더 맛있다는 분이 많아요.
어,
그러니까 사실 식감은 한 김 딱 나왔을 때가 더 좋아요.
아, 폭신폭신하고.
네.
음.
이게 밀도가 높아지면 거기다가 누텔라 같은 거 발라가지고 네, 그럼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아, 누텔라. 아, 기가 막히지. 누텔라 좋지.
네, 이것 때문에 제가 누텔라 집에서 한 통씩 먹어요.
<laughs>
어, 아. <laughs> 어딘데? 일단 센 걸로 먹어봤으니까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
잘 모아하는데?
음, 뭐 생각하는 딱 그 카스테라인데 너무 부드럽다. 너무 다. 난 진짜 우유, 우유랑 같이 먹고 싶어.
음.
음, 우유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좀 식었을 때 차갑게 해서 먹, 우유랑 같이 먹는 그 맛.
야, 근데 이게 마, 맛있는 것도 중요한데 이 자르는 촉감도 중요하거든요.
음, 음,
나 이게 너무 재밌어서 먹기보다 계속 자르고 싶어 지금. 아, 전 또 엘레강스하기 때문에.
음. 레강스네. 아, 야, 진작에 말해야지.
아,
와, 근데 생크림 진짜 맛있다. 많이 안 달면서 달다.
뭐라고요?
<laughs> 진짜 맛있어. 와, 그만 발라라. 칼을 나에게 다오. 빨아먹는 게. <laughs>
비가 내리기 때문에 빗물 살짝
아, 민물을 왜 묻혀?
터박할 수도 있기 때문에 먹어볼게요.
<laughs> 마스크에도 묻었다.
아! 약간 방금 나온 걸 먹었잖아요, 저희는.
어,
이게 사장님 말씀이, 사장님 말씀이 이제 좀 놔두고 식었을 때 먹는 맛이랑 바로 나왔을 때 먹는 맛이 다른데, 개인적으로 사장님은 좀 놔뒀다가 식고 나서 먹는 걸 추천했거든요.
어. 음, 나도 그랬어.
왜 그러냐면 먹어봤을 때 따뜻하니까 살짝 계란 향이 나는데 이건 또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잖아요. 솔직히 계란 냄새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제 좀 놔뒀다가 먹으면 이제 계란 비린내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이거 좋아하시는 분이랑 또 이 식감, 따뜻했을 때 먹을 때 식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로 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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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그냥도 한번 먹어볼게요.
어. 그, 니 밑에 턱주아리 묻은 <laughs> 생, 생크림이랑 딱 <laughs> 먹어야겠는데.
이렇게 얘기해. 섹시한가요? <laughs>
뭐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일단 게, 어, 계란빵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맛있다. 음, 어, 어.
딸기나 뭐 누텔라 같은 것도 같이 섞어서 먹으면 맛있다고.
식, 식었을 때, 어, 냉장고에 넣어놔 했나, 아까?
네. 그쵸. 냉동, 냉동실에 올려놓으면 못 먹지 않나?
어, 네, 그,
냉장고인가? 그건 이제 두 개를 사줘서 하나는 냉장고에 넣고 하나는 냉동실에 <laughs> 넣어보면,
하나는 왜 세 개 사야지? 김치 냉장고 넣어야지.
아, 그렇지.
<laughs> 어.
그럴 수도 있어. 어.
자, 얼마 전에, <laughs> 얼마 전에 생일이었다죠? <laughs> 예.
생일이었는데 친구 오준식이 코로나 조심하고 안전하게 촬영하라고 코로나 모자를 또 선물을 해주셨는데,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목소리가 울립니다.
예. 어. 어. 어.
안에서 메아리가 쳐.
어. <laughs>
그리고 뛰면 습기가 찹니다.
고맙다 해라, 빨리 친구한테.
그래 친구야, 고맙다. 앞이 점점 시야가 흐려진다.
주섬주섬 뭐야? 그걸 뒤로 쓴다고?
뒤, 뒤쪽 공격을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약간 조정석 그거 세례생에서 <laughs> 그거 뒤에. 어.
아, 일단 그 이게 카스테라 집이 사 년 됐대요.
음, 맞아.
사 년 동안 진짜 많은, 아, 이거 모자를
처음에 오픈할 때 오픈 직전에 어, 직 오픈 직전에 불나갖고 오픈 못하고, 그 다음에 어, 계란, 계란 파동,
할 때 서문시장에 불이 나버렸고, 어, 그 다음에 계란 파동 사건, 그 다음이
그 다음이 이제 저거잖아.
카스테라 그거,
카, 대, 대만 카스테라의 이제 파동 사건.
어, 어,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코로나.
코로나.
거의 사 년 동안 거의 일 년에 한 번씩 네 번을 겪은 거야.
그럼에도 꾸준히 자기 뚝심으로 믿고 버텨주신 사장님 박수.
음. 음, 그리고, 음, 박수. 그리고 그래도 뭐 우리가 갔을 때 한 이십 분 정도 이제 촬영도 있고 기다리면서 손님들 꽤 많으셨어.
네네.
맞지? 엄청 많으셨어, 생각보다.
어, 예. 괜찮았어.
확 붐이 일었다가 점점 꺼져가는데, 대구에 솔직히 네이, 뭐 네이버에 쳐도 나온 데 없고 여기밖에 안 나와 지금은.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래서 한번 생각나면 카스테라 먹고 싶다, 드시고 싶으면 한번 찾아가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 하여튼.
네. <laughs>
<laughs> 자, 무조건 맛있게 먹기 하나.
혼자 먹을래. <laughs> 대구 형제아이가.
<laughs> 대구 형제아이가. 자, 이제 안전하게 돌아가자.